등짝을 보여달라. 눈깔.
먹이 와요.
안돼. 막아야돼, 막아야돼. 뭐 올라가는데요? 뭐야? 먹이 왜 올라가 위로?
줄건 줘.
줄 건져, 줄 건져. 핵조, 핵조.
아, 이거 빼내야 돼. 너무 가깝다.
샷건 하나 주세요.
아, 왜 이렇게 중화기탄이 안 나오지?
명치 때려버리기.
밥.
디디디디디디 여러분 뒤.
밥. 눈깔도 있어요.
봐봐요, 봐. 안돼.
아이고, 밥 먹었다 나.
어우.
총알이 없어.
어? 밥 막지 않았나?
밥 나온다.
밥.
가자. 밥 막아라.
아, 나 튀었어.
눈깔이요.
나 죽는다요. 으앙.
지금이야, 지금, 지금. 딸피, 딸피. 네,
어딜?
명치충.
잠깐만, 내 샷건 나온 것 같은데?
또 완료야? 아, 진짜 존나 싫다.
뭐 누가 먹었는데? SG?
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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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로.